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김유신 회원님들 오늘 이런 자리에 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김유신의 대표 똑손 TV를 하고 있는 손지혜입니다. 자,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모인 이유는 오늘 김유신 제 멤버들이 다 각자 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김유신 회원들끼리 지금 다 모여서 업무 협약식, 즉 MOU라고 하죠. 그걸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몇 분이 모이셨는데 오늘 간단히 업무 협약식을 하고 저희들이 또 협약하는 이런 내용과 그리고 협약에 대한 또 내용 그리고 이제 이 하는 부분을 조금 이렇게 간단히 영상으로 좀 남기고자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김유신 협약식 지금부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업무 협약식 전달을 이제 맡아주신 굿사이클 되시겠고요. 자, 여기는 우리 이제 김유신에서 제일 연장자이자 그리고 이제 그 드론 업을 하고 계시는 이제 코코드론의 이언택 대표님 되십니다. 자, 그럼 먼저 이언택 대표님께 제가 먼저 전달을 하고 나머지는 이언택 대표님께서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언택 대표님 여기 이렇게 들고 한번 좀 읽어봐 주시죠.
김해 유튜버들의 신나는 모임 상생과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서. 서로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작은 공동체가 여기 있습니다. 개인의 이윤 추구보다 서로 마음을 나누고 배려하며 함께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을 약속합니다. 김해 유튜브의 신나는 모임 이하 김유신은 상호간의 신뢰와 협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만남을 통해 상생과 발전을 위한 다음과 같은 협약을 체결합니다. 가야단 커피 대표 장윤정님,
네, 이하도.
공간발전소 대표 조미영님, 똑손미디어 대표 손지혜님,
네, 감사합니다.
생지선생님 대표 김시연님,
네. 그래, 6시.
한국풍선연구소 대표 이동현님, 정혜진 댄스 대표 정혜진 님.